엄마, 아빠 지금 택배 붙이러 갔어요.
이슈를 말해줘야지 왜 붙이러 오는지.
안 돼, 그건 비밀이야. 개인정보거든.
내가 말한다.
안 돼.
자키!
아, <laughs> 진짜. 무서운 이야기 해주세요.
그런 거 없어요.
마리 이야기 해주세요, 마리.
자, 여러분. 옛날에 마리라는 여자애 한 명이랑 마리 아빠, 마리 엄마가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마리 엄마랑 마리가 택시를 타고 집에 갔는데 사고가 있었어요. 그래서 엄마는 죽었죠. 그래서 마리랑 아빠랑 둘이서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마리가 어느 동가, 어느 새부턴가 방에서 누구랑 쫑알쫑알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마리가 누구랑 있는지 봤는데 혼자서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막 정신병원에 데리고 갔더니 마리가 이미 죽은 아이였다. 그 택시 사, 사고가 있었을 때 마리도 이미 엄마랑 죽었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빠는 마리의 영혼이랑 같이 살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마리의 아빠가 백화점에 놔두고 혼자 버리고 집에 들어왔는데 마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 깊은 산골에 또 버리고 왔습니다. 또 집에 있었고요. 계속 집에 오니까 그냥 발을 짤 해가지고 멀리 버리고 집 왔는데 갑자기 띵동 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문 열었더니 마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가 마리야 너 발도 없는데 어떻게 집에 왔냐 그렇게 말하니까 마리가 뭐라 했는 줄 알아요?
아니요.
아빠 발 없는 마리 천리 간다잖아. 있습니다. 있습니다. 우리 얘는 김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에?
피아노 학원 어떻게 했나요?
독감 걸렸다고 뻥치고 오고 있어요.
피아노 선생님이 이 영상 보면 어떡하나요? 유튜브 올릴 건데요.
따뜻해. 속초 하루? 양양 하루? 그랬는데?
검은 색깔 붙는 거?
진짜인지 모르겠어요. 일단 도착해, 다, 도착해 잘 시키겠습니다.
이제 강원도 왔어요. 사십 분 더 가면 돼요. 여기도 눈이 많이 왔네. 평택에는 한 개도 안 왔는데. 우리 언니 예쁘게 화장을 하고 있네요.
네, 강원도 동해막국수 본점입니다. 저희가 예전에 강원도 강릉 속초 이쪽으로 올 때마다 꼭 한 번씩 들렸던 곳이에요. 여기 동해 막국수 본점. 그리고 이게 강릉에도 있긴 한데 거기는 진짜 너무 별로였어. 그치? 지금 본점이 최고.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먹는 막국수 감사합니다.
맛있겠지?
네.
동해 막국수.
동해 막국수 본점. 애나, 애나가 잘 먹는 막국수. 역시 막국수는 겨울에 먹으면 추워요. 크게 한 입.
계란 흰자에다가 국수를 넣어서 먹어야 돼.
이거 먹어요. 현실이니까.
이실이야. 그래도 맛은 있구만. 네 명이서 세 그릇 시켜서 아주 아주 배부르게 먹었어요. 하지만 여러분, 원래 식당에서는 일 인당 한 그릇 아시죠? 그러면 나중에 봐요. 휴암이라는 곳에 왔. 휴휴암. 휴. 실휴? 맞나?
실효 실효.
그래? 이건 뭐야? 관세음보살. 자, 우리는 휴휴암에 왔어요.
지가 뭐 하는 거야?
사람들이 많이 가길래 가다가 갑자기 서봤어요. 아, 저기 불상이 큰 게 있네요. <clears throat> 천안에서 갔던 불상이랑 사이즈는 비슷해 보이네. <gasps> 옛날에 저기 돈 있으면 던져봐.
쓰고 싶다. 쓰고 감고 싶다. 연뽕엿이야.
어?
연뽕엿.
연뽕이 뭐야? 이 또한 지나가리. 와, 뷰가 좋네.
아, 경치 좋네. 부산에 거기 어디야? 거기 갔다. 우리 갔던데.
광진사.
아니야. 아, 이름 까먹었네 또.
우, 와우.
담배하고 얘들아.
오, 뭐야. 주변에 뭔가 이렇게, 뭐지? 이런 건 또 처음 보네. 조금 무서운데?
금괴 들고 계시는데.
이거 머리야.
오, 뭐야. 진로도 있고, 여기. 저 설명이 돼 있다.
이게 금이 아니고 책이구나.
책을 안고 다니시는데, 아,
그래서 관세음보살 삼배 드리면서 공부 잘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 아, 인사드리자.
아, 지혜를, 지혜, 지혜를,
삼배할까 이제? 어?
아, 갖추게 해주시는 분이시구만. 이 주변에 이, 이 보살님들은 뭐 색깔도 칠해놓고 조금 무섭네요. 지혜를 살펴주시는 보살님이 계시랍니다. 부처님 상이 아니었네요. 어우, 크기가 엄청 크구만.
담배하고 와. 그 찍는 게 아니라 담배부터 하고.
나 교회 다니는데? 여기는 무슨 이렇게 조그만한 이게 무슨 상이라고 해야 되지? <clears throat> 이런 게 많아요.
우와, 이거
<laughs> 이거 봐. 이게 뭐야? 특이하다. 어, 이거 봐.
이게 그거 같다. 그 경북이 엄마 준 거죠?
<laughs>
이거 그건 내 마산에 있는 거.
이것도 있어, 아빠. 애기 스님.
아, 동자승?
그리고 아빠 여기도 있어. 제 렌즈
뭐?
이거.
어. 불교 백화점에서 뭔가 파는 것 같은데? 어. 조그마한 사찰인데 여기는 그 조각들이 특이한 게 많아요. <laughs> 멧돼지 막 이런 것도 있고, 저기 또 막 멧돼지 이런 게 있고,
아빠가 있네, 아빠가.
그냥 거북이도 해놓고.
아빠가 왜 이렇게 많아?
멧돼지 좋아하니.
신기하네. 하, 경치는 너무 좋다. 해나도 너무 좋고 날씨는 조금 춥고. 오우, 아주 아주 전망이 좋군요. 날씨도 따뜻하고요. 와, 여기서 사진 찍으면 되게 풍경이 좋네. 엄청난 포토 스팟. 총 맞아 이제 총. 따라란 따다란 딴딴 따다 이렇게 이렇게 아빠가 안아줘.
어, 이거 진짜 돼.
아, 지금, 지금 안 돼.
찾았어요. 화장실 오십 미터 전에. 저기가 원래 어느 멋진 날 자리였는데 어느 멋진 날이 사라져버리고 이상한 토너데란 카페가 생겨버렸어.
상관하면 안 되지.
아, 그 소리도 음악도 이상한 거 틀어줘.
왜? 좋구만.
그 미국 루트 칠십칠 번 국도 막 그런 느낌 나는.
아, 아. 좋은데?
관람차. 대관람차 움직이는 건가?
저희 어디 가요?
우리도 이거 탈 거야?
무서운데?
뭐 무섭지? 칠만 이천 원이면 뭐, 뭐 제육 한 번 먹으면 되겠다.
그래, 굶어.
대관람차를 타러 갑니다.
우리 우리 파란 색깔 타자. 파란 색깔. 핑크 핑크. 핑크 색깔 타자.
대관람차가 왔어요. 대관람차 입장권은 일 인당 만 이천 원, 네 명 하면 사만 팔천 원.
합니다.
나와서
몇 분이실까요?
우리, 나, 우리 나눠 타야겠다.
어,
네 분이실까요?
네 명이야.
네 분 빨간색 발매트 위로 올라와 주세요.
빨간색 발매트 위로 올라갑니다.
네, 관람차 무게중심 맞추기 위해서 지금 오는 거는 건너뛰고 다음에 오는 걸로 탑승 도와드릴 겁니다.
네.
네 분 탑승하시겠습니다. 앞으로 쭉 들어가실게요.
네.
쭉쭉.
탑승하실 때 발 빠지지 않게 조심해 주시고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조심히 들어가.
앞으로 쭉 들어갈게요. 걸어 들어가면 돼요. 걸어 들어가면.
자,
아빠 일로 와.
보호자분들 양옆으로 좌석 앉아주시고 안쪽에
어, 너네가 일로 올래?
바이바이.
너네가 일로 와. 그래. 이쪽에 바깥에 보이니까 나 무서웠거든.
몇 분이실까요?
나 무서울 것 같아.
나도 무서운데.
어, 꽤 넓네, 그지?
우와. 아빠 나 무서워.
안락하구만. 너무 예쁘게 해놨어, 케이블카를.
관람차 무게중심 맞추기 위해서
아주구만.
하고 어?
얘네 나랑 잘 바꿀래? 아니.
다른 데 가는 저 안이 안 보이네.
그러게 검정색이어서.
아씨, 뭐.
맞아?
우.
너무
대관람차 엄청 오랜만에 타본다.
나 한 번도 안 타봤어. 아닌가?
놀이동산 가서 탄 적 없나? 요즘은
에버랜드 맨날 맨날 막혀 있어가지고.
그래, 요즘에 대관람차 놀이동산 가서 누가 대관람차 타? 음, 거의 제일 높은데 여기 침 보이죠? 침? 어, 저기 침 보이는데 저기가 제일 정상인 것 같아요. 지금 우리 우리 구슬이 제일 높이 올라왔어요. 어, 우리 뒤에 때문에 아무도 사람이 안 탔네. 그리고 어, 그렇게 뭐 전망이 좋고 그러진 않아요.
수평 맞춘다고.
이게 거울이 더러워가지고 바깥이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괜히 탔어요. 그쵸?
근데 재밌잖아. 추억이야.
근데 엄마는 무섭잖아.
엄마는 무섭대요. 여기 너무 무섭대요.
돈 내고, 돈 내고 사는 스트레스?
와, 높긴 높다 근데. 대관람차 크게 만들었다 이거. 그대로 멈춰라.
나, 내, 내려가고 있어?
이제 정상으로 왔어.
안 내려가?
오우. 네, 어디서 오셨나요? 어디서 오셨나요?
경기도 평택시 힐스테이트요.
아하.
힐스의 하이보이요.
여기 왜 왔어요?
몰라요.
이렇게 하면은 후이 후이 후이. <laughs> 자, 엄마한테 가라. <laughs> 미친놈들. 꿀꿀이 거지들.
어, 아니야.
춥겠다.
아, 이제 우리는 속초시장 왔어요.
어, 나 부대칠까봐 너무.
못 보던 거, 이건. 강아지 소리가 들리는데?
강아지 맞아?
어우, 여기 사람이 너무 많은데?
이 반, 이게 반짝이래. 따뜻하게 먹으라고 반씩 준대.
반짝?
어.
아, 반짝 먹고 또 반짝 먹으면 돼?
따뜻하게 먹으라고.
아, 뜨거워?
아니, 안 먹어. 아빠도 줘봐, 언니.
아빠는 좀 이따 먹을게. 껌도 씹고 있다, 지금. 맛있어?
아, 안, 잠깐만, 뜨거워? 아, 입에 다 먹었어?
얘나 먹었어? 먹었어?
맛있다.
맛있어? 우리 예나 먹, 먹어 기다리고 있어.
이 먹고 맛. 벌써 다 먹었어?
자, 오징어 순대. 오징어 순
이렇게 계란물 하나, 누룽지 하나 이렇게 난대요?
네? 돼요.
돼요?
네, 누룽지 하나, 계란물 하나, 이거 오징어 누룽지 순대하고 계란물 오징어 순대.
네네네.
아니, 그,
아, 이렇게, 이렇게.
아, 세트가 있고. 요거.
서민 카페 똑똑이 대팅인가 이만 사천 원이야?
중, 알리페이 같다. 아,
그 사만 이천 원에 샀는데, 그거를.
아, 잠시만. 이게 뭐라고, 이게? 강, 제로페이?
제로페이. 응.
근데 이거를 오늘, 오늘의 상품권으로 한 거야? 아까 십오 퍼센트 된 거야?
그러니까 제로페이 안에서 오늘 상품권을 파는데 그게 십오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팔아.
어.
그러면 내가 오만 원권을 샀잖아?
어. 어.
근데 실제 결제 금액은 사만 이천오백 원이야.
어.
팔천, 칠천오백 원 할인된 거야. 그러니까 어, 어, 어.
할인된 상태로 이제 시장에 쓸 수 있는 거네?
근데 난 지류 상품권이 있지만 이거는 나중에 써도 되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내가 이거 아까 샀는데 되게 되네.
연근 맛없어? 얘나 먹어봤어, 김부각. 연근 맛없어?
그냥 튀김, 튀, 겁나 바삭한 튀김 맛있는데?
어? 어, 얘나 좀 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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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먹어. 저기 있어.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시식. 하나씩 맛만 보는 거야.
이렇게 오만 원짜리가 어떻게 전자도 가격 되게
응? 이게 사 만 원.
두개 사 먹으면 되는데 삼십 원만 더 준대.
별 차이가 많이 나는데 거기랑?
어, 예담아, 티각태각은 예담이가 들어. 저 아빠 종이 가방에.
어, 아빠 손 빼기 힘든데 그냥 가자. 자, 이제 닭강정, 그 다음에 티각태각 닭똥집, 그 다음에 감자전, 그리고 아바이 순대랑 오징어 순대 사서 이제 숙소 갑니다.
그럼 네가 다 깔고 내주라. 네, 똥집 아줌마가 제일 친절하네.
자, 일 일차 저녁입니다.
이건 뭐야?
이거는 오, 오징어 순대, 요거도 오징어 순대, 이거는 아침 먹다 남은 김밥, 감자전, 이거는 만석반도체, 아 중앙반도체, 여기는 똥가리 닭똥집인가봐요.
오징어 순대. 이게? 이것도?
신생업체.
자, 오늘 하루는 어떤 하루였나요?
재밌었어요.
뭐가 제일 재밌었나요?
관람차도 타고.
지금 먹는 게 제일 좋아? 맞아, 여행은 먹으러 가는 거지. 맛있게 드세요. 우리는 이렇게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안녕. Say good night.